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가 태어난 곳은 서울 서대문 근처 냉천동이었습니다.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 냉천동 골목길은 저의 놀이터였고 근처에 있는 순복음 중앙교회는 저희 집과 같아서 학교로 오갈 때면 항상 드나들기도 했습니다. 가끔 친구들과 함께 동네 뒷산이었던 금화산을 오른 적이 있는데 그 산은 말바위산과 안산까지 이어진 능선으로 어린아이의 눈에는 커다란 산으로 보이기도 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쯤 한 친구와 금화산을 올라갔습니다. 정상까지 올라갔는데 동네 반대쪽으로 계속 산길이 이어져 있었습니다. 그동안에는 반대편 산길까지는 갈 생각을 안 했는데 그때는 무슨 객기인지 친구와 함께 그 길을 가보자고 했습니다. 아주 오래전이었죠. 그렇게 두근대는 가슴을 진정시키며 산길을 내려가다 보니 웬 집들이 보였습니다. 무슨 집인가 가까이 가 보았더니 말로만 듣던 절이었습니다. 절이라는 것을 아는 순간에 기분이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도 무섭다는 말을 하기 싫어서 호기 있게 여기저기 둘러보는데 부처의 상도 있고 이런저런 이상한 형상들이 있는 겁니다. 얼마나 기분이 안 좋은지 서둘러 그 절을 나와 도망치듯 다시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 한동안 그때 그 절에서 보았던 형상들 때문에 꿈도 꾸고 안 좋았던 어린 시절의 아픈 추억이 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산 너머 동네는 지금의 이화여자대학교 쪽이었고 그 절은 유서 깊은 봉원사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했던 저로서는 절에 있던 그런 형상들이 저의 여린 영혼을 찔렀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산을 가더라도 굳이 절에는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신 두 번째 계명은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거기에 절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왜 하나님께서 이처럼 준엄하게 다시 반복해서 말씀하셨을까요? 그만큼 당시 사람들이 수많은 우상을 만들어 신으로 섬겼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세상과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신들의 생각과 욕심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우상들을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으니 참 하나님이 얼마나 기가 막히셨을까요? 진짜 부모를 몰라보고 인형을 만들어 자기 부모라고 하는 것과 무엇이 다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애굽은 이런 우상들의 나라였습니다. 바로부터 신의 아들로 추앙했습니다. 그가 영생불사할 수 있도록 엄청난 국력을 동원해서 피라미드를 만들기까지 했습니다. 사자, 황소, 염소, 늑대, 개, 고양이, 독수리, 하마, 각종 물고기, 풍뎅이, 메뚜기까지 우상으로 신으로 섬겼습니다. 또한 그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은 아예 우상을 만들어 수출하는 곳이었고 가나안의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는 온갖 악하고 추잡한 죄들을 지어야 했습니다. 애굽도 가나안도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심판을 받게 된 이유는 그들의 우상 숭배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고 믿지도 섬기지도 맙시다. 어떤 물건일지라도 물건은 물건이지 거기에 애착을 주지 맙시다. 어떤 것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손으로 주님의 손을 잡을 수는 없지만 아니 없기에 참신이신 나의 주님만을 믿고 섬기는 오늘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이죠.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이신 부모님에게 사랑을 전하시고 이제 부모님의 천국에 가셨다면 나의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께 효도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버이날에 내게 생명 주시고 내 부모님을 통해 이 땅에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부모님 교도를 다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다른 것을 우상으로 섬기지 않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